먹는 거에 좀 돈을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다른 큼지막한 거에 돈을 쓸 수가 없으니까. 왜냐면은 뭐 이렇게 벌고 모아서 집값은 계속 오르고 집은 언제 살 수 있으며, 나도 이제 30살인데. 여러분들 힘내시고요. 뭐 서울이 너무 비싸다 싶으면은 남양주나 파주 가면 되고요. 서울 뭐 있습니까? 서울 다 알잖아요. 뭐 아침에 커피 한 잔 먹고 운동하고 맛있는 거 먹으면 되는 거예요. 왜 눈물이 나지? 아씨.
돈이 최고야.
그럼 돈 좀 많이 벌고 싶다.
그니까.
어떻게 하면 집값이 떨어질까?
그니까 그거 진짜 조금 심각하긴 해. 20대 안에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걸까? 일단은 30대 안에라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한 걸까?
아 진짜 집 사고 싶다. 이거.
집 문서.
이번 연도에 내가 집을 살 수 있나 혹시?
이 문서가 또 계약 관련된 거라서.
청약? 어, 그치. 아, 나 뭐 청약은 뭐 바라지도 마요. 청약 9점인데 뭘 바라겠어요. 예. <laughs>
그래도 30대 되면 이제 청약 좀 올라가지 않나? 그 점수가?
아, 택도 없어요.
아니에요? 그럼
얼마 전에 그 반포 그쪽에, 이거 말해도 되는 거예요?
네.
반포 그쪽에 그 래미안 원베일리라고 그런 거기에 있었는데 반포 거기에 청약 평균 당첨 채점 그 당첨 점수가 71점이었어요.
택도 없네.
택도 없어요.